안녕. 진짜 마롱이지 그럼. <laughs> 가짜 마롱도 있나요? Marong hi. 시골 나름 완전 깡시골은 아니고 적당히 시골? 음, 여기가 제가 묵고 있는 곳입니다. <laughs> 일정 주거단지. 제가 묵고 있는 숙소 나름 분위기 이쁘지 않나요? 돈 많이 벌고 저런 시골에서 살고 싶다. 좋은 꿈이야. 응, 마할로아, 안녕. <laughs> 이제 그냥 쿨하게 오픈. 왜냐면 여기서는 또 떠날 거니까. 어, 자판기가 되게 많아요. 역시 일본이다. 쿨하게 오픈. 반갑 Marong. 안녕, 안녕. 목욕탕처럼 생겼네요. 좀 그런 느낌 날씨에도. 어, 근처에 편의점 하나도 없어요, 진짜. 우와, 땡볕이야. <laughs> 와, 양산을 써야 되나? 같이 해외 여행하는 느낌. 좋아요. 여기는 뭐 하는 데지? 양산 써? 근데 양산... 아니다, 그냥 좀 타자. 여름이잖아. 여름엔 타도 돼. 마롱은 푹 익습니다. 맞아.
고양이나 비둘기 같은 도심동물 본 적이 없네요. 방송 안 켜져 있을 때는 많이 봤는데 방송 켜져 있을 때는 안 나온다, 걔들이. 거기는 비가 엄청 왔었어요. 여기도 얼마 전에는 비가 왔다가 이틀 전에 비가 왔다가 지금은 쨍쨍해요. <laughs> 고양이들이 많던데. 그러니까 방송하는 거 알고 다 도망갔나봐요. 아, 응, 더워요. 엄청 더워. 찜통이야, 완전. 약간이라도 그늘에 왔다. <laughs> 이 조그만, 조그만 그늘 살 것 같아. <laughs> 어, 엄청 더워요. 어, 어, 까마귀다. 까마귀야. 까마귀 보이나요? 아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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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와. 날아간다. 너무 더워서 입 벌리고 있었던 건가? 음, 예쁜 꽃이잖아. 맞아요, 한적해. 시골이야, 시골. 아, 띠앙뼈. 계란 후라이가 <laughs> 귀여운 비유네요. 아이, 여기는 인도랑 차도 구분도 이 선 하나가 끝이야. 시골이라 가지고 기온이 삼십 도 넘었을 거예요. 삼십일 도인가? 여기? 아, 시골이라 그늘이 없어가지고 더 덥다. 햇빛이 밝으니까 둘구디 채팅도 잘 안 보여. 아, 남, 남부 같은데 맞아요. 여기 큐슈. 큐슈. 후쿠오카보다 더 밑에예요. 여름에 후쿠오카 여행을 하지 마십시오, 여러분. 풍경 쌀먹이 해피합니다. 그래, 둘구가 행복하면 됐어. 그늘로 가죠. 그늘이 없는데. 지금 목적지가 사실 밥 먹으러 가는 거여가지고. <laughs> 산책 나가고 싶어졌어요. 안 돼. 그 마음은 둘구가 지금 시원한 에어컨 바람을 쐬고 있기 때문에 드는 거고, 밖에 나가면은 십 초 만에 아, 다시 집에 가야겠다라고 생각이 들 겁니다. <laughs> 한국도 어마어마하게 덥잖아요. 지금 시간이면은 진짜 힘들 텐데. 제자리 걷기 하면서 <laughs> 산책 기분 내고 있어요. <laughs> 좋은 방법이야. 그렇게 하십시오. 아와, 아와. 이거는 무엇인가. 와, 모기 진짜 많이 살 것 같이 생겼다. 여기 모기 진짜 많겠다, 그죠? 와, 물이, 물이 카키색이야. 오래된 아파트. 근데 모기들도 너무 많이 더우면은 또 활동을 못한다면서요. 지금 그런 것 같은데.
어, 갱얼지 지금 산책하면 발바닥에 화상 입을 것 같은데요? 나 같아도 갱얼지 산책 못 시키겠다, 지금. 이렇게 더운데. 밤 시간에는 그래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음, 여름인데 모기가 별로 없어. 보자. 여기서 길이 왼쪽으로 가라네. 하, 잠깐만. 현실에서는 별로 그렇게 길지는 아니에요. 게임에서는 뭔가 방향을 모르겠어가지고 게임에서는 상당히 길지인데 현실에서는 아닙니다. 구글 지도, 네이버 지도 최고. 뭐 먹으러 가요? 나폴리탄. 나폴리탄. 그늘에 잠깐만 쉬다 가야지. 어, 그늘이다. 그늘 최고야. 아, 그늘 오니까 기온, 기온이 엄청 높은데도 시원해요. 에이, 나가기 싫다. <laughs> 이쪽으로 가야 되나? 그것이 그늘이니까 습하진 않나 보네. 좀 습해요. 날. 여기가 그래도 섬나라니까 습하긴 습해.
어, 오후 세 시가 제일 더워가지고 그것도 문제구나. 아, 마트 아니고 친구가 추천해준 양식집? 일본까지 와서 양식을 먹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뭐, 뭐 어때요? 맛있으면 그만이. 드럭스토어에서 시원한 거라도 가는 길에 있으려나. 와, 진짜 육수 잘잘이다. 야, 왼쪽에 저건 뭐예요? 어, 뭐 하는 데지? 저거 말하는 거죠? 인터넷, 인터넷이랑 점, 뭐, 뭐야, 저게 무슨 한자야? 일자를 두고 읽어줘. 하이마트? 는 모르겠는데. 인터넷 모시기까지 하는데. 인터넷이랑 정보, 정보의 경합. 한자 진짜 잘 읽는다. 그래서 뭐 하는 데인지 알 수가 없네. 그렇게 읽어주던. 아, 인터넷만큼 싸다는 의미. 근데 뭐가 싸다는 건지 모르겠다. <laughs> 전자제품 판매점이었던 것 같아요. 지도에 보니까 전자제품 판매점. 와, 뜨거워.
짱 뜨겁다 진짜. 머리, 지금 내 머리에 계란 떨어뜨리면은 계란 후라이 익어서 나간다. 아, 일본 중에서도 도시가 아니라 이런 좀 시골에서 살 거면은 자동차가 꼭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. 원래 차가 있었으면은 좀 더 보여줄 수 있는 게 많은데 한국에서도 운전을 못하는데 일본 운전은 더더욱 자신이 없어서 도보여행밖에. <laughs> 어, 교통 발달이 딴 데보다 좀 적게 되어 있어요. 내가 뚜벅이라서 시골 여행이 좀 안 맞는 걸 수도 있겠다. 일본이 이동 반경이 넓은 느낌이라 차는 필수인 것 같아요. 맞아요. 맞습니다. 자전거를 타면은 방송을 못 하잖아요. 브로콜리니. <laughs> 브로콜리, 보리꼬리, 국산 브로커. 아, 찾았다. 저의 목적지. 저기에 가는 것입니다. 아, 더웠다. 근데 원래 횡단보도 위에 이렇게 있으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자연이님 고맙습니다. <laughs> 얼른 들어가서 맛있는 거 먹. 알겠어. 감사합니다. 옹냥냥.
아, 초록불이다. 아, 돌아갈 때는 무조건 양산 써야지. 이 조그만한 그늘에라도 있을래. 이 정도는 못 봤어요. 방송 화면만 보면서 걷고 있는 게 아니라 가지고 미안해요. 돌아갈 때도 키면 너무 더워서 변사체로 발견됐어요. <laughs> 사주처럼 얼굴만 가리고 Marong의 목적지. 음. 아, 너무 빛이 세가지고 채팅이 안 보여. Marong 이제 방송 끈다. 가게 들어가야 되니까. 방송 끈다. 짤뺑. 밥은 먹어야지. 그래도. 안녕. 전매추 나폴리탄.